아니, 작년 이제 청년 시리즈 어- 어워즈에서 이제 신인상 후보 올라갔었는데 이제 주변에서 다 아, 너가 받을 거라 계속 네, 예능 계속 그러는 거예요.
어. 아, 예능 부분.
아, 진짜 내가 받나 이랬는데 가희가 탔거든요.
윤가이 씨가.
네.
아, 윤가희. 어, 걔가 탈 줄 몰랐어요?
제가 탈 줄 알았어요.
소감도 준비했어요?
제가 탈 줄 알았어요.
준비했죠. 거기 같이 올라온 후보 친구들도 막 축하해, 축하해, 언니 축하해주러 왔어. 막 그냥 이러, 이러니까 막 걔네들 때문에 제가 더 막 김치국 마신 거예요. 걔네들 때문에.
근데 그 후로 어디서 상 받은 적은 없고.
런닝맨 지예은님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합니다.
제가 이 자리에 와 있는 게 정말 <laughs> 저에겐 너무 감동적인 일인데요. 음.
어, 강훈 씨 좀 달래주세요.
그래요, 강훈 씨 좀.
강훈 씨. 예.
또 그만큼
아니, 우는 모습도 너무 귀엽네요.
근데 이렇게 제가 런닝맨 너무 나가고 싶었는데
네, 런닝맨 너무나 하고 싶었는데.
러닝, 런닝맨 계속 불러주신 런닝맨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더 웃음을 드릴 수 있는 라이징 스타 지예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어, 많이 풀리네요.
감사합니다.
네.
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, 강훈 씨, 지예은.